할렐루야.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삼 쪽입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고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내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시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어, 욥기 중간에 하박국서를 잠시 보고 있습니다. 어, 하박국은 주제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이 많고 세상이 악하지만 어, 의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어, 우리는 믿음으로 살겠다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 날 하박국서 일 장의 말씀을 보았는데 어, 내용은 이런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유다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어기고 또 하나님 보실 때 그 죄악이 깊이 관영하였는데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으십니까? 자기 백성의 죄를 고발했죠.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생 몽둥이와 사람 채찍과 인생 몽둥이로 유다의 죄를 다스리겠다 말씀을 하시는데 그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몽둥이가 바벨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하박국은 이제 두 번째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하나님, 유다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은 옳으신데 왜 하필 바벨론입니까? 바벨론은 더 악하지 않습니까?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포악한 아, 말 안 듣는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는 것이 또 과연 옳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박국 선지자가 내가 하나님에게 질문하고 하나님이 답하실 때까지 파수꾼이 성루에 서서 기다리듯이 내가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하실지 보리라. 이 장 일 절의 말씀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하박국의 질문은 그, 그겁니다. 아니, 어찌하여 하나님 그 자기 백성인 유다를 징계하시려고 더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을 하십니까? 나는 이것을 어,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장 일 절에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서 어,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답변하시는지 나는 기다리고 바라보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시죠. 첫 번째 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에게 대답하십니다. 어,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은 대답하시고, 이것이 기도죠. 예, 묻고 그냥 가버리는 게 아니라 기다려야죠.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하나님의 대답을 듣는 시간입니다. 막 내 할 말만 하고 가버리는 게 아니에요. 내, 내 생각만 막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또 듣는 시간이 있어야 되죠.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묵시로 그에게 이르시는데 삼 절에 보면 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한 때가 있다. 그러므로 기다려라. 삼 절에 비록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이것이 응답될 것이다. 우리가 기도하고 답을 얻을 때 바로 응답받기를 원하는데, 또는 내가 정한 때에 응답받기를 원하는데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될 것이니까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라.
우리가 주님 오심을 기다리잖아요. 초대교회 성도 때부터 주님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어, 이제 그 구약 성경에서 이제 메시아가 오시고 그 인자가 오셔서 나라와 권세와 능력으로 어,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 예수님이 오셨어요. 초림으로 오셨죠. 이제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는 마라나타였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근데 예수님이 더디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안 오시는 것 아닌가. 그 세월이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어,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오실 것이다. 어, 천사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그분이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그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아직도 안 오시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안 오시는가? 거짓말 아닌가? 그런데 여러분, 더디 오시는 이유가 있는 거죠. 무엇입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인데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 주님이 일찍 오셨으면, 혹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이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게 아닐까요? 혹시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우리 아이들이 예수 믿기 전이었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들어가지 못하는 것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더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다려라. 기다리는데 사 절에 보면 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바벨론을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심판의 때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교만하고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떻게 기다려야 됩니까? 악한 자는 악한 대로 행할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세상은 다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 아, 이렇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제 바뀌었다고 하네요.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세상이 바뀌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바뀌고 하나님의 말씀이 바뀌고 하나님의 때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누가 뭐래도 나는 믿음으로 산다.
네, 그래서 이런 그 우리 안에 이러한 자부심이 있어야죠. 막 그 흔히 말하는 귀가 얇아서 팔랑귀라 그러잖아요. 아, 여기에서 이런 소문이 있고 저기에서 저런 이야기들이 있고 여기 가면 더 좋은 것 같고 저기 가면 더 이득을 볼 것 같고, 거기에 우리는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악인대로 살 것입니다. 그는 교만하고 여전히 정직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의 정한 때에 하나님의 뜻이 더딜지라도 반드시 응하리라는 것을 믿고 나는 오늘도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우리의 믿음이죠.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자, 바벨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 이 하박국 선지자가 물었죠. 악한 바벨론이 유다를 심판하는 것이 옳습니까? 하나님이 바벨론도 때가 되면 꺾어버리실 것인데 그 다섯 가지의 그의 죄악을 말합니다. 첫째는 어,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면 그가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민족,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그러니까 바벨론이 다른 나라들을 침략하고 그리고 그들을 소유를 노략했죠. 사람들을 볼모로 잡았고 압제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 나라들을 노략했는데 그 민족들이 일어나서 너를 노략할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다섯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는 그가 자기 소유가 아닌 것들을 모으고 여러 나라들을 핍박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멸망하죠. 그 오래 가지 못합니다. 강대국이었는데 다른 나라를 막 핍박하고 압제했는데 다른 나라가 일어나서 이제 바벨론을 꺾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행한 대로 그대로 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화 있을진저 육 절에 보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도 비슷한데 두 번째도 화 있을진저 구 절에 보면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는 것이 되었도다.
두 번째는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헛된 안전을 도모했다는 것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 집을 높이 지었다는 거죠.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자기는 높은 곳에 깃들이며 바벨론의 그 높은 성을 쌓았죠. 바벨론은 그 이 성 주위로 물길을 내서 아주 공략하기 어려운 그러한 성을 쌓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어, 이 물길을 돌려서 나중에 페르시아가 물을 그 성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이 수로 같은 물길을 어, 밖으로 빼내서 이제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아유, 우리는 안전하다. 남의 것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빼앗고, 그래서 나는 높은 성을 쌓고, 우리로 말하면 에, 사기치고 빼앗고 수, 속이고 이렇게 해서 나는 집 높은 데 살고 또는 높은 아파트에 살아도 이것이 부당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요새를 헐어버리고 그의 죄악을 심판하실 것이다. 바벨론에 대한 심판입니다. 세 번째는 십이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계속 화 있을진저를 말하는 겁니다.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들이 성을 지은 것은 자기들의 땀 흘림으로 지은 것이 아닙니다. 노예들을 불러서 또 포로들을 불러서 죽이고 피 흘리면서 쌓은 성입니다. 그들의 집들, 높은 성읍들은 그들이 땀 흘려서 지은 것이, 정직하게 땀 흘려서 지은 것이 아니라 이웃 나라들 또 포로들, 이 사람들의 피 흘림과 억압을 통해서 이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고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 불의하게 쌓은 성과 마을, 높은 집들을 다 불태우신다는 겁니다. 다 불태울 것이다. 헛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직하게 땀 흘리면서 살아야 하는 거죠. 갑자기 뭐, 뭐 한 방으로 뭐, 뭘 이루고 뭘 남을 속여서 이루고 사기쳐서 뭔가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헛되게 한다는 거예요. 남을, 남의 눈에 눈물 흘리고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우리가 취한 것들은 하나님이 다 헛되게 불타는 것처럼 다 태워버리실 것이다. 그래서 정직하게 땀 흘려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 바벨론의 멸망의 이유는 십오 절에 보면 어, 화 있을진저 나오죠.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우리라. 네 번째는 그들의 술 취함과 음란과 또 그들의 그 폭력입니다. 술을 마시고 서로가 이웃에게 술을 마, 본인도 술을 마시고 이웃에게도 술을 마시게 하고 그들이 취하여 그 하체를 드러내며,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음주와 또 이로 인한 그 음란과 무절제함과 더 나아가서 어, 그들이 이제 수치와 어, 폭력으로 어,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마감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오른손이 바벨론에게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을 마시게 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너의 그 술잔을 들고 먹고 마시면서 너의 하체를 드러내고 너의 수치가 가득한 줄을 모르고 살았다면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 오른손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잔으로 너를 심판할 것이다. 너에게 돌아올 것은 더러운 욕일 것이다. 영광을 가리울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막 술 취해서 먹고 마시고 음란한 이 세대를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돌아오는 것은 뭐라고요? 수치와 불명예스러운 것이다. 더러운 욕이라는 것이죠. 먹고 마시고 마음껏 음란하게 한 것들은 여러분 무엇이 돌아오겠습니까? 자기 자신에게도 수치고 또 이것이 잘못되면 가족에게 수치고 그동안 쌓아왔던 것이 비방과 더러운 욕으로 돌아올 것이다. 무엇보다 바벨론이 심판받는 다섯 번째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사람들이 참 어리석게 자기가 새기고 만든 우상, 깎아서 만든 우상, 쪼아서 만든 우상, 부어서 만든 우상에 가서 절을 한다는 거예요. 복을 빈다는 것입니다. 나무에게 복을 빌고 돌에게 복을 빌고 쇠에게 복을 빌고 새, 새의 형상에 복을 빌고, 그것이 어리석은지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십팔 절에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여러분, 내가 뭘 깎아서 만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주인이죠. 내가 깎아서 만들었는데, 근데 내가 깎아서 만들고 왜 그것에 절을 하느냐라는 거죠. 내가 부어서 만들었어요. 내가 부어서 만들었는데 그러면 내가 주인인 거죠. 내가 부어서 만든 것에 뭘 그렇게 엎드리고 절하고 거기에다 복을 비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어떤 형태로든지 만들지 말라는 거죠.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나무에게 빌고 돌에게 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비록 나무와 돌에게 금과 은으로 입혔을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살아있지 못하는데 그곳에다 어떻게 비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금으로 뭘 만들고 은으로 뭘 입혔다고 해도 거기 가서 엎드려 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어, 답답해도 어디 가서 점치고 어디 가서 굿하고 어디 가서 절하고 이러지 마세요. 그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왜 우리의 미래를 점을 치고 뭐 쌀집 쌀 흔들고 뭐 뭘 뽑고 뭐 쌀 뿌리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의 운명을, 우리의 미래를 예언하겠습니까? 또 여러분, 뭐 무당 깃발 꽂고 거기에 가서 절하고 거기 가서 엎드린다고 해서 어떻게 그 사람들이 나의 운명을, 나의 미래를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는데 왜 우리가 새겨 만들고 우리가 금으로 은으로 입힌 생명 없는 나무, 돌, 쇠에게 가서 거기에 엎드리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걸 제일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다는 거예요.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리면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면 되는 거지, 다른 데 가서 엎드리고 빌고 묻고 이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없다. 십 계명이 일, 이, 삼, 사 계명이 뭐예요? 우상숭배에 관한 것입니다. 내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거죠. 하나님의 때가 있으니 하나님의 때가 있기까지 세상이 어떻게 요동하더라도 상관없이 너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살고요. 그리고 악인은 그 죄들을 하나님이 다 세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 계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때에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성전에서, 하나님 계신 그 앞에서 잠잠히 기다릴지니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삶과 이 세상을 돌아봅니다. 세상은 요란하여서 이렇게 하면 잘 산다, 저렇게 하면 복을 받는다 말하는 것 같지만 오늘 성경에 보면 의인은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하나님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이루어짐을 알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의인의 삶이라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말씀 들을 때 이것이 우리에게 복된 길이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요 의인의 삶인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믿음을 지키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으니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